그 제가 캐딜락 엑스티 식스를 타고 왔습니다. 그 여기 있는 게 x3 20i msp 맞죠?
네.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이게 요즘 패밀리카로도 좀 이렇게 각광을 좀 많이 받고 있는데, 요 차 보다가 요 차 보니까 크기 차이가 네, 그 막 갑자기 후회가 뭐 밀려오시진 않으신 거죠?
네. 실감이 되죠. 네. <laughs> 제가 결혼해서 애를 낳는다면 한번 도전해보는 걸로.
<laughs> 네. 네, 예.
<laughs> 예, 확실히 나죠.
크기 차이가 확실히 좀 나네요. 예. 근데 제가 제일 좀 궁금한 게 그 이 엑스 쓰리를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패밀리카로 좀 고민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세요.
예. 예.
오천만 원대라는 그 영역에서 어떻게 보면 합리적인 선택일 수가 있으니까 이 공간 부분에 대해서 좀 이렇게 리뷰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먼저.
예, 저는 먼저 차를 살 때 이제 용도와 목적에 맞게 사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예, 예.
저는 이때까지 근 이십 년 동안 세단만 탔었고, 이제 에스유브이가 필요해서 알아보던 중에 이제 엑스 쓰리를 사게 됐는데, 사실 공간은 저는 아주 만족해요.
예.
왜냐하면 저는 짐을 많이 싣거든요. 제가 사업을 하면서 이제 짐을 실을 일이 많아서 박스를 넣어보면은, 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아, 지금 현재 이 트렁크에도 박스가 좀 실려 있나요?
아, 지금은 다 뺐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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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은 다 뺐는데 이 열을 폴딩하고 접으면 거의 한 천육백 리터까지는 들어가는데 체감은 더 들어가더라고요.
예. 음.
박스에 이제 아무래도 이쁘게 각을 재서 넣다 보니까 엑스포 같은 경우에는 뒤에가 유선으로 떨어지다 보니까 많이 못 실는데 엑스 쓰리는 확실히 이제 트렁크 공간이 서 있다 보니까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예. 예. 네. 음. 네. 음, 기존에 타던 차는 세단,
네, 이천십팔 년식 말리부 이 점 영 터보였습니다.
아, 그때 이제 안 들어가던 짐들이 이거에 이제 충분히 들어간다는 이제 말씀이신 거죠.
네. 예, 예.
아, 그렇구나. 그럼 이 차 전체적인 좀 승차감은 좀 어떤가요? 예.
승차감은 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M 스포츠 패키지다 보니까 조금 딱딱한 감은 있습니다, 확실히. 그런데 아, 너무 딱딱해서 엉덩이가 아파서 운전을 못하겠어, 이 정도는 아니고요.
예. 음, 음.
조금 운전을 할 때 지면을 잘 느낀다, 그 정도예요, 딱.
아.
그래서 아, 내가 지금 아스팔트 정말 잘 깔린 도로를 달리고 있구나, 아니면 조금 아, 그 비포장 도로 혹은 시멘트 도로를 달리고 있구나, 이게 느껴지니까 그 사람들이 그런 말 하잖아요.
예. 네. 네.
운전하는 재미가 있다고.
예.
그러니까 저는 운전을 하는 걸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더 재밌더라고요.
네. 음, 음.
그래서 뭐 저 다음으로 제 차를 많이 타는 사람이 제 여자친구인데, 일단 확실히 승차감은 예전 차가 낫다라고 얘기를 해요.
예. 아, 말리부가. 예.
예, 아무래도 세단과 에스유브이 차이가 있다 보니까.
예.
그런데 그것도 좀 타다 보니까 적응이 돼서 그런지 이 차도 좋다고 하더라고요.
네. 예. 음, 그럼 럭셔리하고 M 스포츠 패키지에서 이 차를 선택, 엠에스피를 한 이유가 특별히 있으신가요?
이제 M 패키지가 외관이 조금 다르고 뭐 M 서스펜션이라든지 브레이크가 조금 다른데, 저는 사실 외관을 좀 중요시했었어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럭셔리나 M 스포츠나 뭐 크게 다를 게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어차피 이왕 사는 거 한 삼백만 원 더 주고 이쁜 거 사자.
아, 네. 음. 예. 네. 음.
사실 이제 디자인 측면도 좀 있었죠.
아, 그러셨구나. 아, 알겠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께서 이 차의 출력이 좀 아쉽지 않냐 이런 부분들에서 걱정을 좀 많이 하세요.
예. 예, 맞습니다. 사실 이 차를 고민하시는 많은 분들이 큐 파이브랑 지엘비랑 얘랑 놓고 고민을 하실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옵션에서 보면은 얘가 거의 탑인 거죠.
음.
그 지엘비랑 큐 파이브에 없는 옵션들이 많으니까.
음. 예.
그런데 이제 딱 한 가지 단점이 출력인데, 저도 사실은 되게 걱정을 많이 했었어요.
예.
이게 시승차가 많이 없다 보니까 시승을 하지도 못했었고, 단지 이제 인터넷에 있는 뭐 이미 이 차를 운전하시는 분들의 후기라든지 다른 유튜버 분들이 리뷰해 주신 걸 보고 아, 괜찮겠다.
예. 네. 네. 네.
그리고 내가 세단을 몰 때는 좀 밟고 다녔지만 이 차를 사는 목적은 내가 밟을 게 아니라 짐을 싣고 다니는 거니까 내가 그렇게 밟지는 않겠구나.
네. 음. 음.
그래서 실제로 제가 지금 한 오백 킬로미터 좀 넘게 타봤는데 시흥에도 다녀오고 판교에도 다녀오고 한 좀 밟아봤는데 이게 흔히들 토크발이라고 하죠.
예. 네. 네.
밟을 때 밀어주는 느낌은 확실히 없어요.
네, 예.
그건 정말 없어요.
어, 어.
그런데 밟으면 밟는 만큼은 나가요.
음. 음.
그래서 저는 그렇게 뭐 제가 좀 밟는 스타일이고 제 친구들은 제 차를 타면 뒤에서 안전벨트를 멜 정도로 제가 좀 밟는데 어, 답답하다거나 그러진 않아요.
예. 네. 음, 음, 음.
밟는 만큼 나가니까 아, 이 정도 밟으면 이 정도 나가겠지.
예.
딱 예상대로 나가요.
예. 아, 그러면 기존에 이제 그 이제 같은 구간을 그 이 점 영 말리부랑 그 비교했을 때, 이거 좀 하겠습니다.
네. 예.
어, 같은 구간을 달렸을 때 출력 차이가 좀 느껴지시나요? 말리부 이 점 영이랑도?
아, 예, 느껴지긴 하죠.
예.
확실히 이제 세단 이 점 영 터보랑 얘도 뭐 이 점 영 터보긴 한데 그 출력이랑 토크발이 다르다 보니까 아무래도 말리부는 달리면 뒤에서 밀어줘서 확 치고 나간다면 얘는 쭉 악셀을 밟아야 그 정도 속도까지 올라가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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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음, 음, 그렇구나. 그럼 아까 말씀하셨던 그 지엘비하고 그 큐 파이브 있죠?
네.
근데 거기서 이제 엑스 쓰리를 결정적으로 선택하시게 된 계기가 좀 궁금합니다.
일단 첫째로 사이즈가 전장이 얘가 제일 길어요.
예. 예.
전장이 뭐 크게 뭐 십몇 센치 차이는 안 나는데 얘가 일단 제일 길었고, 그리고 옵션에서 큐 파이브랑 지엘비 없는 옵션들이 얘가, 얘가 되게 많이 가지고 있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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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마지막으로 고민했던 것도 앞서 말씀드렸지만 출력을 좀 고민했지만 그거는 어, 용도에 맞게 운전을 하자라고 생각해서 이제 제외를 했으니까, 사실 큐 파이브도 내장이 디자인이 되게 오래되다 보니까 할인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예. 네. 네. 네.
제가 이 차 대리를 걸 때만 해도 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났음에도 제가 큐파이브 선택 안 했던 건 너무 오래됐고 옵션, 그리고 지엘비랑 이 모델이랑 제가 끝까지 고민을 했었는데 옵션 차이가 너무 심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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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장 대표적인 게 어떤 게 좀, 예.
일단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었고요.
네.
그리고 핸들 열선도 그랬었고요.
네.
사실 겨울에 핸들 열선이 필수거든요.
그쵸. 네.
외부에 세워뒀다가 아침에 출근하려고 시동을 거는데 핸들이 차가우면 핸들을 잡기가 힘들어요, 사실.
네. 음.
그래서 이제 히터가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그게 정말 싫었고, 사실 이전 차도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어가지고
네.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는 차를 모는 친구들이 되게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저도 한번 느껴보고 싶었어요.
음, 음.
그래서 지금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아, 편하죠, 확실히.
예, 확실히 편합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오케이. 그러면 그런 부분도 좀 궁금한데 이 차에 이제 빠진 아쉬운 옵션들 몇 가지 있잖아요.
네. 예.
그거에 대해서도 좀 간단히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 친구들이 이 차 장단점을 많이 물어보는데 제가 단점이라기보다 조금 아쉬운 점을 얘기하면, 첫째로 스피커가 조금 부실합니다.
예. 예. 어, 한번 문 열어.
예.
예. 예.
스피커가 어, 육천만 원짜리 차에 걸맞지 않는 스피커라고 말하고 싶어요.
예.
마치 이제 횟집에서 아저씨들이 젓가락으로 책상을 두들기는 그런 소리를 듣는 기분?
<laughs> 네.
이게 드럼 소리가 드럼이 아니라 테이블에 나무젓가락 두들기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예.
그래서 스피커를 지금 싸제로 시공을 할까 상당히 고민하고 있습니다.
예. 그 주로 듣는 음악이 어떤, 아, 뭐 좋아하시는 지- 노래 제목 하나만 말씀해 주시겠어요?
전 락 쪽이라서. 예.
평소에 자주 듣는 거.
평소에 자주 어 갑자기 이런 질문 들으니까 갑자기 놀라는데요.
예. 네. 어쨌든 락.
저, 예, 저, 저는 락 발라드도 좋아하고 해서 뭐 우리나라의 뭐 야다나, 제가 팔십일 년생이다 보니까 오래된 가수들 야다 뭐 그리고 뭐 얀, 최재훈 이런 분들, 그리고 뭐 김경호 그런 쪽 이제 드럼 소리가 많이 들어가는 노래를 듣다 보니까 좀 많이 아쉽더라고요.
<laughs> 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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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음, 음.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가 지금 ambient가 안 들어와요.
예. 어? 지금 여긴 들어오고 왜 안 들어?
예, 여기 안 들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뒷좌석에도, 예, 뒷좌석에도 보시면
원래 들어와야 되는데 여기? 예. 예.
여기도 안 들어오고 있어요.
어, 어.
저기는 들어와요. 제가 인수하는 날에 아, 비엠더블유다 그 뽕에 취해서 못 봤어요, 이거를.
예. 아.
그래서 딜러한테 얘기를 해서 다음 주 수요일 날 센터에 들어갑니다. 이게 제가 뭐 알아보니까 이 틴팅 시공하면서 물이 들어가면은 이렇게 될 수가 있다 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뭐 광량은 고질병이라고 하는데 사실 저는 광량은 신경을 안 썼어요.
아.
왜냐면 주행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서.
예. 예.
광량은 조금 드문듬 듬성듬성해도 그냥 타야지 했는데 안 들어오니까 이게 조금 걸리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이거를 이 문짝을 뜯어내서 수리를 해야 되다 보니까 사실 새 차를 뜯기가 싫었어요.
예. 그렇죠.
그래서 아, 이걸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하다가 아, 그래도 고치자.
예. 음.
그래서 딜러분한테 얘기해서 이제 잡았죠.
예. 음. 그러니까 그 제가 일전에 이제 하셨던 리뷰 이제 하셨던 저희 차주분님께서는 광량에 좀 이렇게 문제가 이제 영상 보셨죠?
네. 예, 맞습니다.
이제 그 부분이 있었고, 이 차 같은 경우 아예 지금 예, 예,
예. 제, 제 차도 저기 보면 광량이 일정하지가 않아요, 사실. 검수할 때 제가 운전석에 앉아서 저쪽을 보면서 이제 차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는 지니어스 분한테 저기 광량 일정하지 않은 거 알지만 그냥 넘어갈게요 라고 했었거든요.
예, 예, 네, 네, 예, 예, 예.
제가 여기를 못 본 거죠. 등잔 밑이 어둡다고.
아, 예. 음. 또 그리고 애플 그 카플레이 이런 뭐 무선 충전 이런 부분에 대해서 평소에 좀 불편하다고 느끼시나요?
예. 사실 이게 제가 제일 이해 안 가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예,
무선 카플레이를 지원을 해요.
예,
그러면 보통 핸드폰을 갖고 계시는 분은 무선으로 잡으실 거예요.
예,
그럼 핸드폰이 배터리를 쓰면 충전을 해야 되는데 무선 충전이 빠져 있다 보니까 어차피 유선으로 연결을 해야 돼요.
예, 네,
그러면 무선 카플레이가 무슨 의미가 있나.
음,
어차피 충전을 위해서 유선을 연결해야 되는데 아, 그게 되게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예,
사실 그래서 지금 보면 이 차가 유에스비 포트가 저기 한 군데밖에 없어요.
음, 음. 아, 저 가운데 한 군데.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 뒤편이랑 이 안쪽에는 C타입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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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C타입에서 아이폰 케이블이나 안드로이드 케이블 되는 거를 사야 돼요, 따로.
네, 예. 아, 아, 그런 약간 좀 번거로움이 좀 이제, 예, 예,
예, 약간 번거롭고, 그리고 이제 kidney 그릴도 조금 제가 이해가 안, 이해가 안 간다기보다는 조금 아쉬웠던 것 중에 하나인데,
네, 예,
이게 그릴이 공간이 생각보다 커요.
네, 예, 예, 예,
그러면 지금은 추워서 상관없는데 봄, 여름, 가을에 국도를 달리거나 고속도로 달려버리면 날파리, 사마귀, 메뚜기 다 뛰어들어와요.
예, 예. 아, 아,
이게 제가 이걸 보고 왜 막히는 게 없지 손을 넣어봤었거든요.
예, 예, 예,
카페, 인터넷 네이버 카페 같은 데 보면 의견이 반반이더라고요.
예, 예,
공기가 들어가야 되니까 따로 방충망 시공을 하면 안 된다.
예,
그리고 아니다, 해야 된다.
예,
이게 돌멩이도 튀고 하는데
예,
하는 게 좋, 하는 게 맞다.
예,
아무래도 이제 많은 분들이 방충망을 시공을 하시더라고요.
예, 예,
그러면 들어가는 공기 자체가 줄어드니까 공기 순환에 있어서 이 엔진룸의 온도가 한 이, 삼 도 정도 올라간다 하더라고요.
예, 예, 음,
그래서 엔진룸의 온도가 이, 삼 도 올라가는 게 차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솔직히 저는 몰라서
아, 예,
방충망을 사놨지만 집에 놔두고 있어요.
예,
아직까지 시공을 안 하고.
음, 음,
이거 본네트 열어서 그냥 빼면 되거든요. 빼고 꽂아버리면 되는 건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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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좀 이렇게 걸리, 예.
조금 예, 걸려서 안 하고 있고, 이제 아쉬운 거라면 이제 자율주행 부분에 있어서 제가 이제 운전을 할 때 보면 이제 대부분 남성분들 보면 차선의 중앙에 정확하게 차를 두고 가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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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저도 그게 이제 습관이 되어 있으니까 차를 받고 첫날 밤에 이제 운전을 하는데 앞 뒤로 차가 없었고 직선 도로였어요.
네. 네. 네.
근데 가고 있는데 뭔가 불편한 거예요.
네.
내가 왜 불편하지? 하고 보니까 제가 핸들을 계속 잡고 흔들고 있는 거예요.
어.
어? 내가 왜 이러고 있지?
네.
그때부터 의식을 하고 봤더니 차가 쏠리는 거예요, 한쪽으로.
예. 아.
처음엔 제가 이게 이 차가 wheel alignment 불량인 줄 알았어요.
네, 예, 예.
그래서 그날 한 이십 킬로미터를 주행하고 집에 와가지고 또 찾아봤죠.
네.
봤더니 자율주행 이게 차선 유지 기능이 있는데 한쪽으로 쏠린다 하더라고요.
네. 음, 음.
차선을 넘어가진 않는데 한쪽으로 쏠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옆차랑 어 부딪히면 어떻게 하지라는 약간 불안감이 있으니까 저도 그래서 자율주행 부분에 있어서는 그 부분을 끄고 다녀요.
음. 예. 예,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조향 간섭을 끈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음. 그런 게 아쉬운 점이 있구나. 예.
예, 조금 아쉽죠.
예.
그런 부분은.
예.
조금만 더 신경을 써줬으면 진짜 최고의 차가 될 것 같았는데,
예, 예. 네, 예. 예. 그러면 이거 이제 그 대기 기간은 어느 정도 걸리셨어요?
제가 십일월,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삼일 날 대기를 걸어가지고요.
예, 예.
그땐 제가 소피스토 그레이에 모카를 걸었어요.
네. 예.
그랬더니 이제 딜러분이 모카보다는 내장재 블랙이 빨리 나올 거라고 이제 딜러분이 또 개인 돈으로 소피스토 그레이의 블랙 내장을 대기를 같이 걸어주셨어요.
네, 예. 네. 아.
그래갖고 십일월 십삼일 날 걸어서 십이월 이십구일 날 인수했습니다.
예. 아, 거의 한 달밖에 안 걸리신, 예, 예.
블랙, 예, 블랙이 먼저 나왔어요.
네. 그러면 이제 할인은 그때 어느 정도 받으셨죠?
할인은 이백오십 받았습니다.
어, 어. 서비스, 예, 예.
아무래도, 예, 아무래도 뭐 기다리는 사람이 많다 보니까 할인에 대해서는 저는 크게 신경을 안 썼어요, 사실은.
예. 예. 음. 그 딜러 서비스는 어떤 거 이제 받으셨나요, 그때?
우산 두 개 받았고, 그 다음에 저거 보스턴 백 받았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쿠션이랑 다들 남들 받은 만큼 받은 것 같아요.
아. 예. 음. 그 이거, 에, 근데 비엠더블유가 최근에 그 종류별로 그 받는 키가 좀 다르다고 들었어요.
네.
그 키, 예.
키요?
그 어떤 분들은 일반 디지털 키가 몇 개 있고, 이제 그 일반 열쇠 키가 몇 개 있고, 근데 X three 같은 경우에는 키를 몇 개 주나요?
키를 전 두 개 받았습니다. 디지털 키로.
현재 지금, 아, 예.
예. 키가 그냥 두 개고, 이게 디스플레이 키는 이제 안 주니까 이 키로 이제 두 개 받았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그러시구나. 그 외에 이제 그 다른 건 없으시고요.
예. 예.
예, 예. 그럼 지금 썬팅 농도는 어떻게 하셨어요?
전면은 삼십으로 했고요.
예.
일 열은 십오, 뒤는 오로 돌렸습니다.
예. 아, 그 이유가 특별히 있으신가요, 혹시?
저는 사실 이전 차도 전면 삼십, 측면은 십오로 돌렸었거든요.
예. 네. 예.
근데 이제 사실 제가 미혼이다 보니까 뒤, 뒷좌석에 사람 탈 일이 거의 없어요.
예. 예, 예.
게다가 저는 이 차도 이 열은 짐을 실을 용도라서
예.
아, 이 열은 더 진하게 해도 되겠구나 싶어서 이 열은 한 단계 더 진하게 오로 돌려버렸습니다.
예. 아, 그러시구나. 아, 그게 이게 뭐 지금 이 농도가 외부에서 봤을 때는 안에가 좀 잘 안 보이는 대신 이제 안에서에서 밖에 잘 보이는 농도구나.
예. 안 보이죠. 예. 잘 보이고요. 거의 국민 농도라고 할 수 있죠. 그게
아, 그렇구나. 조금 더 이제 진하게 하실 생각은 좀 없으셨어요?
전면을 십오로 하신 분을 제가 뵌 적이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사실 이 농도도 지금은 가로등이 있으니까 괜찮은데 이제 주차를 할 때 가로등이 없는 곳을 가면 창문 내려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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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로등이 없는 곳은.
그죠. 왜 그런 상황이 안 보여서.
예, 안 보이니까. 아, 예, 안 보이니까요.
아, 그렇구나.
그리고 비 오는 날도 비 오는 날에 가로등이 없으면 백 퍼센트 창문 내려야 돼요.
예. 예. 아. 실제 경험을 이제 해보신 거죠?
네, 이전 차가 삼십에 십오였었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가로등이 없는 곳에 주차를 할 때는 이제 창문을 내리게 되죠.
예. 예. 아, 그렇구나.
Around view 옵션이 있으면 굳이 창문을 안 내려도 될 것 같은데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는 그게 빠져 있으니까요.
네, 예. 예, 예. 그렇죠.
여전히 저는 창문을 내리겠죠.
아.
<laughs>
<laughs> 연비는 지금 오백사십 킬로미터 주행하면서 몇 정도 나왔나요? 평균 연비가?
지금 방금 체크해 보니까 구 점 일 찍혀 있더라고요.
예. 생각보다 높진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예.
저는 근데 사실 이 차를 사면서 연비를 생각을 안 하고 샀어요.
예. 음, 음.
사실 연비 생각하면 제가 차라리 뭐 하이브리드나 다른 차를 샀을 텐데 전 이전 차도 그랬고 이때까지 운전을 이십 년 하면서 연비를 생각하고 차를 사진 않았었어요.
예. 네. 네.
왜냐하면 시내 주행은 어차피 밀려요.
예. 네.
그리고 고속 주행은 어느 차나 잘 나와요.
네.
그러면 아, 연비 생각해서, 아, 물론 연비 운전하시는 분들 있죠.
예.
차도 좀 더 오래 타시고.
네.
근데 저는 차라는 건 집 다음으로 비싼 제 재산 목록이잖아요.
예. 예.
역시나 용도, 목적.
예.
첫 번째 수단은 이동 수단인데 저는 빨리 가고 싶거든요.
예. 예.
차의 목적은 이동이니까 저는 빨리 가고 싶으니까 밟다 보니까 연비가 항상 좋진 않았었어요.
예. 네.
그래서 연비를 딱히 생각하진 않아요.
아. 음, 아, 그렇구나. 아, 알겠습니다. 그 제가 이제 그 궁금해하고 이제 많은 이제 그 이거 예비 구매자들이 구매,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좀 말끔하게 좀 말씀해 주셨어요.
네. 예.
그 지금까지 말씀해 하셨던 거 외에 추가적으로 좀 말씀해 주실 부분이 있으시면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이 차를 사실 분들이 많이 고민하시는 게 패밀리카로 적합한가, 그리고 출력은 어떠한가, 이제 그 부분일 텐데, 그리고 아, 이게 승차감이 딱딱하다는데 얼마나 딱딱한가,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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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거의 이 세 개에서 끝날 것 같아요.
네.
나머지 정보들은 다 누구나 쉽게 알 수 있는 결과들이니까.
예, 예.
승차감은 딱딱합니다.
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엉덩이 아파서 운전 못할 정도는 아니고요.
네.
단지 아, 시트가 조금 푹신하진 않네?
네.
그 정도고요.
네.
제가 허리가 아파서 오래 운전하면 허리가 많이 아픈데 뭐 무리 없이 운전을 하고 있으니까요.
네. 네.
그리고 패밀리카 저는 된다고 봅니다.
네. 음.
왜냐하면 옆에 저기 좋은 차가 있지만 충분히 이제 뭐 성인 네 명이 타도 충분히 공간이 나오더라고요.
네, 예. 네.
제가 키가 백팔십에 몸무게가 백오 킬로그램거든요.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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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운전석에 제 몸에 맞게 딱 세팅해두고 뒷좌석 가서 앉아봤는데 어 괜찮더라고요.
예. 음, 음, 음.
아, 내가 이렇게 앉을 정도면 남들은 정말 무리 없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예. 예. 뭐 추천, 패밀리, 패밀리카도 추천이 좀 가능하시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혹시 뭐 이 차 타고 이제 뭐 하차감 같은 거 좀 느껴보신 적 있어요? 아, 나 BMW 탄다. 예.
사실 이제 외제차 타면서 외제차가 이제 차라는 게 개인의 경제적 능력을 과시하던 시절이 있었잖아요.
예. 예. 예, 예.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예.
근데 이제 수입차라고 해도 경제적 부를 과시하는 도구로서의 또 의미는 끝났다고 봐요, 저는.
예. 음.
왜냐하면 사실 외제차를 누구나 살 수는 있잖아요. 이제 유지를 함에 있어서 어떻게 유지하는가가 문제인데, 사는 건 누구나 이제 힘들지 않게 살 수 있으니까요.
네. 네. 네.
그래서 사실 하차감은 처음부터 생각 안 했고요.
네. 음.
제가 한 람보르기니 탄다면은 좀 느껴볼 것 같습니다.
아.
<laughs>
<laughs> 아, 그것도 좀 궁금한데 혹시 이게 좌우 롤링 같은 거 좀 있나요?
네. 저는 아직 못 느꼈습니다. 예.
코너나 그렇고 고속에서도 그렇고. 예.
제가 보통 고속도로에서 코너를 돌 때는 제가 한 백삼십에서 사십으로 돌거든요.
예. 아, 예, 예, 예.
제가 지금 인천에서 판교를 가고 시흥을 갈 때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싶으니까
예. 예. 예.
백사십에서 한번 꺾어봤는데, 예, 예, 어우, 부드럽게 잘 가더라고요.
아, 코너링을 백사십에서 예, 예, 예.
그래서 아, 이거구나.
아, 예.
그래, 너 괜찮은 놈이다.
아, 저 뭐냐, 그 말리부 같은 경우는 전륜이죠.
예, 전륜이죠.
예.
걔는 전륜이고 이전형 터보인데, 말리부 같은 경우에도 정말 잘 탔어요, 제가.
예. 예. 예, 예, 예.
걔도 뭐 고속도로에서 백육십은 충분히 계속 밟고 다녔으니까요.
예, 예.
코너에서도 뭐 백삼십, 사십.
음.
단지 이제 지금 타이어가 런플랫이라서 이거를 이제 사계절로 바꿀까 아니면은 겨울용으로 바꿀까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일단 사계절로 바꾸고 한번 제대로 밟아볼까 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예.
그래야 아마 차 성능을 제가 제대로 느껴볼 것 같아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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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지금 현재 고급유를 드세요? 아니면 일반유를 드세요?
제가 차 출고하고 딱 세 번 주유를 하는데 세 번 다 고급유 넣었습니다.
예. 아, 왜 이제 고급유를 드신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이제 의견이 분분하더라고요.
예.
터보 엔진에는 고급유를 넣어야 된다는 의견이 있고, 아니야, 엑스쓰리까지는 일반유 넣어도 돼.
예.
우리나라 일반유가 옥탄가가 높으니까 괜찮아.
예. 예.
근데 저는 한 한 달 정도는 고급유를 넣으면서 이 차를 한번 제대로 느껴보고 싶어가지고요.
네. 네. 아.
뭐 언젠가는 저도 일반유로 돌아가겠죠.
음.
근데
음.
그렇게 저가형 차량은 아니니까 이 차값을 지불한 만큼 이 차를 한번 느껴보고 그 느낌을 계속 유지하고 싶다면 저는 고급유를 계속 넣겠죠.
예, 예, 예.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예. 오늘 그 귀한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이게 되게 현실감 넘치는 말씀 진짜 잘 들었습니다. 사장님. 예.
아, 아닙니다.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